루멘 삼 층 오라고요? 네, 갈게요. 이거는 거절 안 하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던전. 가봐야지. 루멘 삼 층 구경, 구경해봐야겠다. 쩔이 아니고, 한 십 분만, 십 분만 데려, 십 분만 한번 데려, 뭐야, 데리고 다녀주세요. 루멘 쫄해가지고 경험치 올리고 그렇게 하고 싶은 생각은 없으니까. 그냥, 그냥 경험. 아, 삼 층 주문서? 알죠? 삼 층 주문서, 오케이. 샀어요. 고고. 음. 해피님이, 해피님이 그거예요? 아, 오케이. 아, 따라오다가 다리에서 대기. <clears throat> 계속, 계속 눌러야겠다. 계속 따라가야지. 아, 나랑 같은 서버시구나. 아, 여기서, 아, 여기가 다리였구나. 여기서 대기하라고. 아, 소서 힐량이요? 내가 힐이 있나? 아, 이거? 오, 그렇지. 파티 힐이 있지. 쟁하고 있으니 반대쪽 보시면 아, 에프 사 누를 준비해야겠다. 아, 이렇게 다리에서 이렇게 있는구나. 회피니 워리어였네. 아, 입구 쪽, 요, 이쪽, 이쪽, 이쪽. 여기 있어도 내가 경험, 어? 경험치가 들어오네? 오, 돈도 들어와. 육만 원. 야, 이게, 이게 진정한 시즌투의 쫄인가? 뭐야, 가만히 있어도 복사가 돼. 아, 화면을 돌리라고요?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화면을 별로 돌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화면을 별로 돌려본 적이 없어요, 게임하면서. 야, 돈 들어오는 거 봐. 야, 씨. 진짜 할맛 나겠다. 전변 스펙 좀 되는 사람들은. 와, 씨. 형님, 딱 이거 오십오 분까지만, 이 분만 있다 갈게요. 야, 씨. 이게 진정한 쫄이지. 버스라고 하죠, 버스. 오, 왜 도망가, 왜 도망가? 씨, 도망가, 나 도망가? 따라가? 누가 오나봐. 아, 몹이 많아서. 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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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죽었어! 뭐야! 우리 버스 기사가 죽었어! 안 돼!